화성 능동 동탄 해리움 오피스텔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힘찬건설이 준공한 오피스텔로 한 개동 구백오십육 세대 규모의 이십 층 건물 중 칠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은 육 점 삼 평이며 남향입니다. 방 한 개, 욕실 한 개, 거실, 주방 겸 식당, 드레스룸, 발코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정가는 일억 일천만 원이며 이 차 입찰가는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소유자 및 임차인을 만나지 못하였고 전입세대 확인서에 따르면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으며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습니다. 임차인은 배당 순위에 있으며 배당을 요구한 상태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말소동의 확약서를 제출한 상황입니다. 관리비 체납 내역은 확인이 필요합니다. 종합적으로 임차인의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하며 배당 및 명확한 권리 분석 등과 명도 준비를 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고 상담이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